안녕하세요, 여러분. 운정 청년부 김하은입니다. 저희는 오늘 해비타트를 가게 되는데요. 해비타트란 집 고치기라는 개념으로 조금 더 보수가 필요한 집에 가서 장판부터 도배, 그리고 천장 필요하다면 페인트 하는 것까지 벽화 작업이나 여러 가지를 하게 돼요. 좀 청소가 필요한 것에 대하여 청소도 하고 그렇게 진행이 되는데 오늘은 법원읍으로 가게 됩니다. 이 영상을 잡는 것도 처음이고 생각보다 눈을 어디다 맞춰야 될지 모르겠네요. 아, 저는 말주변이 없는 파워의 아이인데 이걸 하게 됐네요. 세상 별일이 다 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어디로 가면 될까요?
여기 약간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조선족 사람이랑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하잖아요.
아, 맞아, 맞아.
네, <laughs> 진호가 이런 거 해보고 싶다고 하네요.
근데 근데 이거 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 이 집 하면은 이게 어떻게 쓰이는 거예요?
이미 살고 있는 분의 집을 고치는 겁니다.
아, 이미 살, 아, 고쳐주는 거예요?
네.
아, 뭔지도 모르고 와가지고.
여러분, 이제 저희 시작하려고 장갑 끼고 최대한 방해 안 되게 하려고 합니다. 도배 작업을 위해서 먼저 벽지를 뜯고 있습니다. 깔끔하게 뜯어줘야지 다음에 벽지 붙일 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처음에 시작을 합니다. 초반 작업은 이렇고요. 벽지를 뜯고 짐을 옮기고 물건을 옮겼다가 상황에 맞게 자리를 다시 배치하고 있어요. 네. 여러분, 담배꽁초는 쓰레기통에, 불을 완전히 꺼서 쓰레기통에, 안 피시면 더 좋겠지만 담배 불을 꺼서 쓰레기통에 버리는 거를 우리 알도록 할게요. 바닥에 버리는 게 너무 당연시 돼버렸어요. 이게 아, 이러면은 누가 죽나요? 피는 사람 따로 있고 죽는 사람 따로 있고. 일단은 밖에서의 일 차 작업은 끝났습니다. 일단 한번 중간 인터뷰를 해보고자 하는데, 여기 와서 해본 원래 경험자와 오늘 새로운 경험자 느낌이 어떠신지.
오늘 네,
저 거의 이 년 만인데 집사님들 캐리. 집사님들한테 약간 배우러 온 견습생 같아요.
집사님들 캐리. 아, 그쵸. 혜성이 즐거움을 가지고 있던데
혜성이 부끄럽대요. 혜성이 아까 짐도 많이 옮기고 막 그랬어요.
혹시 촬영 가능하신가요?
방금 멘트 한 번만 다시.
<laughs> 찍을게요.
아, 저는 문산 종합사회복지관의 이보경 관장이라고 하고요.
네.
아, 이거 하나. 아, 이렇게 집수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아이도 행복하고 조부모님도 너무 좋으실 것 같고요.
어.
무엇보다 이렇게 청년들이 토요일날 데이트할 시간에 이렇게 오셔서 봉사하시는 거에 너무 감동받았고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열심히 작업하고 있는, 어우, 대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뗀 것만 먼저 붙이자.
천장에 새 조명을 다는 작업을 할 겁니다. 각 방마다 조명을 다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아, 아까 전에 위험해서 찍지 못했는데 이게 이전 조명이었습니다. 이전 조명이 되게 이뻤는데. 바이.
조심히 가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저희 다 끝났고요. 내부 사정상 이제 개인 집이 완성이 돼서 찍지는 못하고 저희 끝났습니다.
빨리 먹으러. 아, 네.